저한테 이기시는 분 치킨 드립니다. 어, 개됨 들어오세요. 자, 화장실 좀.
쫀득.
자, 자유 십사 채널. 아, 아 가방 여기 있다. 램램 어딨어? 아, 여기 민, 민규 여기 있다. 아, 근데 이거 나, 나 이길 수 있는 사람 없을 텐데, 중력전. 심지어 내 쫀득 악세 이거 끼고 나를, 나한테 이긴다? 불가능할 텐데, 이거 진짜로. 한 라운드라도 따면 주는 걸로 할까? 한 라운드라도 따면 주는 걸로 하겠습니다. 아, 근데 한 라운드도 못 딸 것 같은데.
쫀득.
한 라운드 따라, 따면 주, 드리겠습니다. 자, 갑니다. 자, 이거 중력전 특화기 때문에, 자, 요게 어떤 악, 어떤 기능이냐. 돌아갈 수 있어요, 이렇게. 뇽. 너무 좋죠? <laughs> 좋았고.
쫀득.
아니, 내가 중력전 특화라 했잖아. 그래서 한 라운드만 따면 준다니까. 뇽. 꺼져. 펀치. 나 이거 한 대 맞, 맞아봐. 따라라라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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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펀치. <laughs> 아니, 투보 저 악세 뭐냐? 아니, <laughs> 보지도 못했네. 너도 쫀득 악세 사. 치킨 먹고 싶으면 너도 쫀득 악세 사와. 다. 누구께 제일 좋냐고? 근데 솔직히 내게 칠 점 정도 좋은 것 같긴 해. 안돼! 큐브리오는 다 금지하겠습니다. 큐브리오 빼고 다 가능. 큐브리오 빼고 다 가능. 쫀득이야. 쫀득 악세 끼고 와.
쫀득.
제트엑스 요거를 쓰면은 제가 무슨 짓을 하든 제트제트를 누르면 일로 돌아갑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 제트씨 빠따? <laughs> 빠따 오리기. 아, 빠따 오리기입니다. 제트엑스로 씹어놓고 빠따 오리기. 아, 필살기. 맞네, 필살기를 한 번도 안 썼구나. 필살기 보여드릴게요. 잠깐만, 이번 판 필살기 보여드림. 자, 중간에 필살기 쓰면 요렇게 어, 뭐 깔려야 되는데? 뭐야? 운영자님! 버그 있어요, 이거! 안 깔려요!
쫀득.
이 필살기는 밟으면 그 끈적이처럼 멈춰요. 그 다음에 대시필 이렇게 날려버리기, 날려버리기, 또로로로롱 날려버리기. 아, 좋았죠? 다음 무슨 악세죠? 아, 중력장화. 와, 이씨. 야, 이 양아치야. 어, 중력장화. 오케이. 빈틈을 잘 파고 들었어요. 안돼! 아,
쫀득.
자, 과연 다음 어떤 사람이. 무슨 플라리스의 심판? 이게 뭐야? 자, 이거 에피가 껴도 돼요, 님들. 에피가 끼고 들고 들어와도 됩니다.
응. <laughs> 나가. 의미 없어. 어차피 한방싸움이야. 처음부터 변신하는 거 아니면 의미 없어 이거. 뭐야! 아니 씨발 뭐야 저거. 아, 너 타고 있으면 아프구나. 응, 열심히 타고 있어. 뭐야? 아, 뭐야? 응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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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저 뭐야! 와, 저 개사기네 저것도. 와, 씨.
중득.
자, 오늘 대신 쫀득악세는 무제한으로 풀겠습니다. 쫀득악세 무제한으로 품.
중득.
쫀득악세, 투부악세, 노돌리악세 세 개는 무주, 무, 무제한으로 하겠습니다. 야, 뭐야, 씨발! 아니, 저, 뭐야?
중득.
다른 악세 한번 해볼까? 돌, 돌리형 악세, 투부 악세 한번 해볼까? 투부 악세? 아니, 미친! 안 뜨는 악세잖아, 저거! 꺼져. 쉽다. 나가, 임마, 나가, 임마. 아니, 얘도 오뚜기야? 아니, 오늘 무슨 오뚜기 파티냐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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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오뚜기도 금지, 이제. 오뚜기 금지.
중득.
다음! 슬라임류. 와, 슬라임, 슬라임류도 뜨긴 뜨잖아, 저거. 저 뜨지 않나? 뜰 건데? 아, 뭐야? 뭐지? 날아간 것 같은데, 뭔가 한 명? 아, 부활. 좋구요. 아, 미안. 아, 미안, 나와! 아, 뭐야, 저거! 아! 안 돼! 아, 이거 잘못 눌렀다!
중득.
셋, 넷, 다. 세 명. 아니, 이거, 용발은 좀, 아니, 용발톱은 이거는 정신 나가버린 건가? 정신이 나가버렸나? 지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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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어나. 죽어. <laughs>
쫀득등님 요새 계속 접히는 게임만 하시는데 누가 그렇게 저.
어? 어? 와, 씨. 와, 어떻게 얘한테.
중득.
규호야, 들어와라. 규호만 먼저 좀 정리 좀 할게요, 님들. 죄송. 규호 정리 좀 할게요. 자꾸 깝쳐가지고. 어, 들어오지 마봐. 아니, 왜 이렇게 깝치는 거야, 개 못하면서.
응, 없어졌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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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없어졌죠? 컷. 너 진짜 못한다. 응, 없어졌죠? 없어졌죠? 와, 진짜 못하네. 와, 진짜 개 못하네. <laughs> 개어이없네. 나랑 너랑 똑같은 낙세잖아, 이씨. 쓱. 와, 다행이다. 와, 와, 이씨. 와, 큰일 날 뻔했네. 여기, 어. 안 돼! 안 돼! 아, 이씨. 쫀득. 자, 마지막, 마지막 하나의 주인공은 누가 될 것인가? 아, 씨, 존나 어이없네. 저건 또 뭐야, 씨발. 맞죠? 가셨, 갔죠? 쉽죠? 그럼 필살 날먹충으로 날 이길 수 없어. 너 이제 없지? 너 이제 없지? 너 기 없지? 아! 너, 내가 지금 철권에서 검지가 아파서 대각 대시를 못하는 걸 감사히 여겨. 아까 너 끝난 거였어, 임마. 임마, 너 끝난 거였어, 원래. 짜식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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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너 죽기 개 못해, 어? 오늘 개댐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